안녕하십니까. 시흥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박춘호 의원입니다. 전국 동시 지방선거에서 열여섯 명의 시의원이 선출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아홉 석을 차지하며 과반수 이상의 의석을 확보해 정당 정치의 첫 출발점인 상반기 원구성은 원활한 협의점을 찾지 못하였고 송구하게 생각하며 책임을 통감하고 민생에 대한 입법 처리 건수가 산적 하루라도 빨리 의장단 구성을 시작으로 의정활동을 시작해야 민선 팔 기 첫 인사계획 공로연수 및 명예퇴직으로 실국장 삼 급 한 명, 사 급 네 명, 총 다섯 명의 보건소장의 공석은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에게 바랍니다. 산적해 있는 민생 입법 처리와 경제 위기에 놓인 민생 현안을 돌볼 수 있도록 의장단 구성과 구성에 과도한 욕심은 버리고 상식이 통하는 순리대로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의회의 파행은 고스란히 시민들에게 피해로 돌아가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조속히 원구성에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의장 한석과 상임위원장 한석을 주겠다고 저희가 제안을 했었고, 국민의힘에서도 내부적으로 논의를 한 결과 부의장과 상임위원장 두 석을
예비 의장님으로서 한 말씀 해주시죠.
저도 제가 의장으로 선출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음, 양당 간의 원내대표들께서 원만하게 합의하시는 게.
이십오 일 이내에 집회 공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집회 공고를 내면 삼 일 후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본회의장에서 개의해서 음, 의장만이라도 선출 공백 상태가 오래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인사도 있고 해서 저희가 월요일에.
국민의힘 대표 송우창입니다. 의회가 원구성을 하지 못하고 있음에 대하여 이유를 불문하고 머리 숙여 죄송하다는 말씀을, 국민의힘은 소수의 야당임에도 불구하고 임기와 함께 의회를 개관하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사 개 상임위원 중 상계위원회의 상임위원장을 내정하였음이 애초부터 국민의힘과 협의할 생각이 조금도, 이러한 민주당의 행태는 시민을 얼마나 우습게 바라본지를 나타낸 것이며 협의체인 상대방을 막무가내로 기만한 처사로서 지난 팔 대 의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수당으로서 그 다수의 힘을 무기삼아 의장단과 모든 상임위원장을 차지하였으며 비상설의 특별위원회인 예결위원회 위원장, 윤리위원회 위원장마저도 모두 독식함으로써 너무도 중요한 시정에 대한 견제라는 의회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사태를 초래하였음을 분명히 기억하실 것입니다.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시흥시의 사 개 상임위원 중 두 개의 위원회를 먼저 선택한 후 남은 두 개의 위원회를 국민의힘에 양보할 것을 정중하게 제안하였습니다. 자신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국민의힘을 제외하고 자신들끼리 의장단과 위원회를 구성하여 의회를 운영했다는 아집을 부리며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시의회가 정상화되도록 혼신의 힘으로, 힘으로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며 더불어민주당의 요청을 드립니다. 당리 당력을 떠나서 어서 빨리 원구성 협상에 응해 주시기를 충정의 마음으로 요구하는 바입니다. 민주당은 늘 협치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라도 민주당은 분명히 오십칠만 시흥시민을 생각하신다면은 저에게 협상을 해오리라 믿습니다. 등원할 것인지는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상의를 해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것은 힘 있는 사람이 줄 수 있고 힘없는 사람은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